아침에 국밥이 땡겨서 형제국밥을 찾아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전선거를 일찌감치 끝내고 부담없이 맞이한 지난 6월 3일 임시공휴일. 아침까지 비 온다더니 또 비도 안 오고 날이 맑아서 오늘같이 부담 없는 날 어디 멀리 가서 한 건 해야지 하고 리스트를 쭉 훑어보던 중 형제국밥이 첫째 화요일 1만원 하는 국밥을 무려 50% 할인해서 판다 하길래 생각해보니 오늘이 바로 그 첫째 화요일인기라. 그래서 당장 달려가 봤더니 행사 끝난 것 같으네요. 반갑습니다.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동해 번쩍 서해 반짝, 오늘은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자전거 타고서 경성대 앞에 새벽부터 장사하는 형제국밥집을 찾아와 봤습니다. 일단 반값 할인의 기회를 놓쳐서 김팍세, 김이 팍 세버렸지만 그건 뭐 우짤 수 없는 일이고 10시에 도착을 했는데 이미 식사를 하는 손님이 두 분 정도 계셨습니다. 50% 세일을 했을 때 300그릇 한정 5,000원에 국밥을 팔았었고 조기 소진되기도 했다니, 우와, 세상에 얼마나 손님이 많았다는 말일까요? 만약에 오늘 같은 공휴일날 반값 세일 하는 날이었으면 이 시간에 와도 밖에 줄을 길게 설 수도 있었겠네요. 형제 돼지국밥도 키오스크 주문이었는데요. 탱자가 불과 1년 전만 해도 제일 힘들고 싫어했던 게 이거였는데 요즘은 말 안 해도 되고 이 시스템이 제일 좋네요. 맑은 국밥, 뽀얀 국밥, 찢어진 국밥은 없고 탱자는 뽀얀 국밥 좋아하는데 또 형제국밥이 맑은 국밥 전문이라 해서 맑은 국밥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고봉으로 수북히 올라온 비주얼 잘 보십시오. 나중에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5,000원짜리 국밥 먹을 기라고 부푼 가슴을 안고 왔다가 1만원짜리 비싼 국밥을 먹게 되어서 김팍세 했지만 그래도 식당이 조용하니 쳐다보는 사람 없이 눈치 볼 것 없이 무슨 짓을 해도 될 것 같고 좋네요. 지금 생각에 춤이라도 한판 췄어야 하는데 아쉽네요. 드디어 기본 찬이 깔렸는데 아, 이거 찬이 와 이렇게 부실한가요? 뭐 탱자 찬 먹으려고 온 것은 아니지만 그렇지요. 형제국밥도 기본 찬은 아주 간단하게 깔아주고 다양한 반찬을 직접 뷔페식으로 덜어먹게 셀프 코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 뭐 처음 온 사람한테는 말을 좀 해주면 좋겠는데 이건 뭐 사라 코너가 처음 와도 말을 안 해주면 셀프 코너를 어찌 알겠습니까? 드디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형제 돼지국밥에 무려 1만원짜리 맑은 돼지국밥이 나왔는데 이게 뭔가요? 이거 조금 전에 키오스크 화면에서 봤던 그 푸짐한 모습은 어딜 가고 이게 도대체 뭡니까?
그러고 이거 뭐 어제 끓여놨다가 식혀서 주는 건가요? 바글바글 끓어야 할 국밥이 이거 왜 이렇게 식어서 나왔나요? 모름지기 국밥이든 찌개든 바글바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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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어야 제맛인데 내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일이네요. 뭐 답변을 해줄 사람이 없으니 탱자가 내재적 관점으로 한번 변명을 해보자면, 일단 국밥이 고봉이 아닌 이유는 탱자가 고기만을 선택했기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내장 순대 선택 기능이 있었는데 탱자가 경험상 잡다한 것보다는 그냥 순수하게 고기만 있는 게 좋아서 고기만 넣어 달라고 옵션을 걸었더니 달라고 달라고 했다고 달러 떨어지듯이 고봉도 없어져 버렸네요. 그리고 이렇게 식은 이유는 뭐 모르겠습니다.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그게 뭐 그리 중요하노 새끼야. 맛만 있으면 됐지. 맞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맛만 있는 것은 내만 좋은 것이고 보기 좋으면 수천 수만 명이 좋을 수도 있으니 기왕이면 수북하게 고봉으로 쌓아주고 생동감 있게 보글보글 끓었으면 좋겠다는 말이지요. 일단 밥을 그냥 밥을 안 주고 솥밥으로 주는 차별화된 서비스도 좋았고요. 하지만 탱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새하얀 밥보다는 기왕 조금 더 차별화 싶어서 작두콩이나 완두콩 또는 호박 한 조각 올리면 금상첨화 언쟁반의 금사가 임화령점정이가 된다는 사실을 아실 낀데 뭐 그런 쓸데없는 생각을 했고요. 고기는 고봉이 아니어도 물속에 잠긴 고기만 해도 정말 양이 많고 보들보들하고 맛있습니다. 아, 이 양반아, 국식에서 나온다고 불평 그만하고 국 더 식기 전에 빨리 묵기나 해라. 에? 그렇지요. 인자 휴대폰 내려놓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아주 맛있게 식은 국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를 드리고 묵을라 하는데 아, 뭔가 허전해서 생각을 해보니 그렇죠. 마늘이 없네요. 탱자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평생 마늘 없이는 참아도 돼지국밥 먹을 때 마늘 없는 것은 정말 서럽고 참기 어렵다고 봐야 되겠지요. 그런데 탱자 성님요, 사라코너 아니 셀프코너 위에 빈 접시가 많은데 와 새우젓 마늘과 된장을 한 그릇에 담으시나요? 예, 뭐 제가 좀 지구환경 문제를 생각하다 보니 간혹 이렇게 해서라도 설거지 양을 줄이고 물이 낭비되는 양도 줄여보자는 뭐 그런 아주 친환경적인 생각의 발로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탱자도 처음에는 셀프 코너에 있는 각종 반찬들 보기 좋게 쫙 늘어놓으려고 했는데 안 가져오길 잘했네요. 식당 직원 아줌마가 처음에 갖다 준 기본 김치 깍두기도 먹을 일이 없을 정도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밀면 이야기 시작한다고 돼지국밥집 당분간 안 들리다가 오랜만에 즉흥적으로 들려봤는데 어떻게 좀 재미들 있으셨는지요? 재미없으셨더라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이것으로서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잔반윤리 심의 규정을 준수 못한 탱자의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시어 자전거 타고서 달려간 경성대 앞 형제 돼지국밥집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안나푸르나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8박 9일이나 들여서 겨우 해발 3200m 푸니힐 전망대 한 곳만 둘러보고 돌아오기는 너무 사실 아깝지요. 그래서 여기다 3일만 더하면 해발 4103m 일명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라고 불리는 ABC까지 올라갔다가 올 수가 있습니다. 이 ABC를 향해서 가는 길 3일은 바로 이 세상에서 가장 신비한 산봉우리 물고기 꼬리를 닮은 마차푸차레 봉우리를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길입니다. 영어로 fishtail, 물고기 꼬리를 뜻하는 이 마차푸차레는 8000m가 넘는 히말라야 14자는커녕 해발 7000m도 안 되는 6993m의 상대적으로 낮은 봉우리지만 아직 사람이 오르지 못한 전인미답의 봉우리입니다. 네팔 정부가 신성한 곳이라고 아직도 허락을 해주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해발 3230m에서 눈사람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탱자가 2009년 12월 30일 해발 3230m 데우랄리의 샹그릴라 산장에서 잠을 청하는데 새벽 2시쯤인가 롯지의 양철 지붕을 때리는 우박 내리는 소리에 잠이 깨어서 밖에 나와보니 우박이 아닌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잠이 오지 않아 화장실에서 물을 꺼내서 눈을 뭉쳐가며 새벽 2시에서 6시까지 4시간 동안 저 눈사람을 만들었었지요. 다시 한번 네팔에 가서 눈사람을 만들어 봤으면 소원이 없겠다는 생각을 지금도 간혹 하고 있습니다.